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직장 카르시노이드 어떻게 치료할 것인가 라는 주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유암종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carcinoid라고 하는데요, 영어로도. 요게 뭐냐면은 어떤 그냥 암이에요. 암. 이것도 사실 암인데 조금 특수한 암이에요. 암이라는 게 이제 뭐냐면은 어떤 세포가 무분별하게 막 증식을 하는 거죠. 그런 게 이제 폐에 있으면은 폐암이 되는 거고, 대장이면 뭐 대장암이 되는 거고, 이제 그런 식이죠. 근데 이제 이 유암종이라고 하는 거는 조금 특수한 세포가 이렇게 암화가 돼서 어떤 종괴를 형성을 합니다. 이제 장세포 중에서요, 장에 있는 세포 중에 이제 enterochromaffin cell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enterochromaffin 세포라고 하는 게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발생을 합니다. 발생을 합니다. 이 세포는 사실 어, 신경 내분비 세포예요. 신경 내분비 세포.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암이라고 하면은 다 상피세포에서 발생하는 암입니다. 상피세포 발생을 하는데 요거는 조금 달라요. 신경 내분비 세포라고 기능이 있는 세포죠. 이, 그러니까 왜 내분비라고 하면 우리가 호르몬을 분비하는 거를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 enterochromaffin 세포에서도 호르몬을 분비를 합니다. 호르몬을 분비를 해서 여러 위장관계의 어떤 운동도 조절하고 뭐 다른 소화도 조절하고 막 그래요. 근데 이제 거기에서 이제 발생을 했기 때문에 나중에 되면 이 호르몬 때문에 막 증상이 나타나기도 해요. 아, 근데 이제 오늘은 이제 뭐 그런 carcinoid에 대한 얘기는 나중에 또 기회가 있으면 하도록 하고요. 이게 이제 이미 만들어졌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것도 직장에, 직장에 이제 만들어졌다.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치료해야 될 것인가? 그러니까 이게 어디서 생기냐면은요, 이 장이라는 거는 층이 네 개가 있어요. 하나, 이렇게 네 층이 있고, 제일 이제 여기가 이제 내강이라고 하고요. 여기 바깥이에요. 그러면 이제 여기가 mucosa, 여기가 submucosa, 그다음에 muscularis, 그다음에 serosa 이렇게 됩니다. 제일 겉에부터 이렇게 더 깊숙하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 세 번째 층이 이제 근육층입니다. 근육층. 근데 이제 사실상 이 carcinoid는 어, 요 제일 겉에, 겉에 있는 세포에서 발생을 하는데, 그게 이제 밑으로 이렇게 파고 들어가요. 밑으로 이렇게 해서 종괴는 이쪽에 이렇게 생겨서 얘를 이렇게 들어 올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일 겉에 층의 이제 밑부분에서 이 submucosa 두 번째 층으로 이렇게 이제 종괴가 생기니까 마치 두 번째 층의 종괴가 이, 인, 발생한 것처럼 그래서 위를 이렇게 살짝 들어 올리는 요런 형상으로 이제 나타납니다. 이게 사실 그렇게 드문 건 아니에요. 이게 어, 아주 희귀한 무슨 뭐 유전병 이 정도는 아니고요. 그래도 간혹 보는 그런 병입니다. 꽤 있어요. 꽤 있어요. 음.
어, 그래서 이제 얘를 어떻게 치료를 하냐면은요, 크기가 작고 뭐 큰 다른 위험인자가 없으면 내시경적으로 얘를 이렇게 도려내면 됩니다. 이렇게 도려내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도려내는 기술이 굉장히 지금 많이 발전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도려내는 치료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사실상 이렇게 이제 올라온 이 유암종 같은 경우에는 내시경을 좀 경험이 많다, 많은 의사, 그러니까 내시경 경험을 많이 한 의사의 경우에는 많이 이걸 보면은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맞출 수 있어요. 요거 보고 아 이거 카시노이드 같은데? 이러면 한 구십 퍼센트는 다 카시노이드가 나와요. 요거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진단에 있어서 뭐 크게 어려운 점이나 그런 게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어려운 점이 뭐가 있냐면은요, 어, 이게 이제 도려내는 게 조금 힘듭니다. 이게, 어, 또 특히 이제 직장에 있으면은 이 도려낼 때 이걸 그냥, 어, 이게 이제 갈고리 같은 거를 이렇게 잡아가지고 톡 하고 잘라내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어, 그냥 그 갈고리를 사용을 하면은 이 조직이 남아가지고 막 재발하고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이엠알이라는 걸 해야 됩니다. 이건 대장내시경에서 용종절제할 때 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어, 어떻게 하냐면은요, 여기 이제 종괴가 있으면은 종괴가 이제 두 번째 층에 있다 그랬어요. 그럼 이제 두 번째 층에 막 물을 넣어요. 물을 넣어가지고 얘를 이렇게 볼록 여기다 막 물을 넣는 거예요. 물을 넣으면은 여기가 조금 더 이게 볼록 이렇게 튀어 올라오겠죠. 그러면은 고기를 이제 베이스를 갈고리로 탁 잡아가지고 쳐내는 겁니다. 이게 이제 완벽하게 쳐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유암종에 있어서는. 이게 좀 완벽하지 않으면 굉장히 골치가 아파요. 이게 뭐, 어, 뭐 요, 요렇게 쳐냈다 해서 여기가 조금 남아있다 이러면은 나중에 이게 어디 있는지 찾기도 힘들고요. 여기서 또 재발을 할 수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상당히 골치가 아파집니다. 이 완벽하게 절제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또 이제 이 유암종이 또 이 문제가 있는 게, 이 직장에 제가 이제 여기다가 물을 갖다가 막 이렇게 넣어가지고 볼록하게 솟아 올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사실 이 직장에서는 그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직장에서는 이게 이런 식으로 평평하게 멀리 쭉 펴지게 돼 있거든요. 구조 자체가. 그래서 이렇게 찔러가지고 여기다 물을 채워도 이게 이렇게 여기를 볼록 튀어 올라오게 하고 싶어서 물을 이렇게 주입을 한 건데 실제로는 이렇게 평평하게 넓게 이렇게 확 퍼져버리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조금 경험이 있는 그런 좀 잘 하시는 선생님한테 그 이엠알 시술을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뭐 요거 하시는 선생님들은 다 요런 거에 경험이 많은 선생님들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 이 카시노이드 같은 경우 일 센티미터보다 작다. 일 센티미터보다 작으면 이거는 별로 뭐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이거는 그냥 내시경적으로 떼버리면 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요런 거죠. 이런 걸로 절제를 하면은 깔끔하게 다 끝나는 거고요. 물론 뭐 다른 위험인자가 없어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이, 이 센티미터가 넘는다. 그러면 이거 수술해야 돼요. 이것도 뭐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이게 사이즈에 따라서 악성 그 전이 되거나 뭐 이런 위험도가 너무 높아지기 때문에 이 센티미터 이상을 내시경으로 잘라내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고민되는 부분은 이제 일 센티미터에서 이 센티미터 사이인 경우입니다. 요럴 때 이제 고민을 어, 많이 하게 돼요. 이게 이제 뭐 기준은 있는, 있긴 있는데 그게 뭐 각 뭐 학회나 뭐 이런 데마다 조금씩 다 달라요. 그리고 개인적인 선호도에 따라서도 좀 차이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일 점 이 센티미터라고 하죠. 아주 일 센티미터보다 약간 커요. 약간 큰데 이게 또 직장에 거의 뭐 항문 가까운 쪽, 항문 가까운 쪽에 직장에 있어요. 그러면은 이거를 수술하기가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왜냐하면은 요쪽에 수술을, 항문 가까운 쪽에 그 직장을 수술을 하고 나면은요, 이 환자분이 굉장히 불편합니다. 나중에 이 후유증이 꽤 심하게 있어요. 그래서 너무 불편해 하시기 때문에 일 점 이 센티미터 되는 거는 그냥 내시경으로 자르, 자르는 선생님들도 있고요. 근데 조금의 위험, 이거 근데, 근데 일 센티미터 미만보다는 아무래도 조금 위험도가 높겠죠. 이게 잘라, 잘 잘라지지 않을 위험도, 그리고 이미 뭐 조금 전이가 조금 밑으로 파고들었을 그런 위험도가 있기 때문에 아, 그거는 이제 아직까지도 논란이 되고 있는 그런 이제 부분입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 직장 카르시노이드 어떻게 치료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어, 카시노이드 같은 경우에는 크기가 작으면 내시경으로, 일 센티미터보다 작으면 내시경으로 잘라내는 게 답이다. 근데 이제 이 센티미터보다 높아 커지면 이제 수술을 해야 되는데 그 사이는 좀 적절히 상태를 봐가지고 잘 결정을 하는 것이 이제 필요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